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학년도 수학영역 공통 이십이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일단 주어진 삼차 함수가 있고요. 어, 이 삼차 함수가 a를 포함한 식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식을 먼저 정리하면 이렇게 되었고, 우리는 함수의 개형을 a가 양수와 음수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양수일 때는 이에이가 영보다 큰 지점에서 존재하겠고요. a가 음수일 때는 이에이가 영보다 작은 지점에 존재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문제에서 주어진 요 특별한 조건을 해석해 보아야 하는데, 어, 한번 예시를 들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함수가 영에서 이렇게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그래프가 있고, 그냥 일방적으로 증가하기만 하는 그래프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k가 마이너스 일일 때 주어진 구간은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이분의 일이 되겠죠. 즉, 이 주어진 구간에서 음수가 곱이 음수, 평균 변화율의 곱이 음수가 되는 지점이 있기만 하면 됩니다. 사실 얘는 찾기가 쉽습니다. 엑스 원과 이가 이렇게 존재하면, 그리고 엑스 쓰리는 반대쪽 기울기가 음수가 되도록 만들어주면 양수, 음수이므로 조건이 성립합니다. 자, 반면에 이런 상황을 보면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에서 아무리 점들을 잡아보아도 증가한 다음 감소 또는 감소한 다음 증가 같은 그래프 개형을 만들 수 없습니다. 자, 그럼 결론적으로 이 조건이 얘기하는 것은 함수가 구간에서 함수가 꺾어, 꺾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그 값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괜찮죠? 자, 그럼 그거를 가정하고 문제를 마저 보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삼차함수 비율관계에 따라서 어, 삼차함수 비율관계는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변곡점, 접선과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 관계를 가짐으로 여기는 삼분의 사에이, 여기도 삼분의 사에이 값을 가집니다. 자, 따라서 이제 k 값이 곱이 마이너스 십이므로 k가 마이너스 일, 삼, 사일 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a는 분모에 삼이 있으니까 편한 삼부터 대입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때 영, 사, 육이 가능하고 주어진 구간 일은 마이너스 일 아까 가능한 거 확인했고 삼은 삼부터 이분의 구까지, 사는 사부터 이분의 십일까지 가능하겠죠. 자, 일단 k가 삼일 때 확인해 볼까요? 삼이면 삼, 어, 이분의 구니까 여기 사이에 있겠죠. 자, 지금 일단 꺾임이 발생합니다. 그쵸? 그러면 자연스럽게 될 거라고 확신할 수 있고 기울기가 음수, 기울기 양수 이렇게 해서 가능하게 됩니다. 단 사일 때를 보면 우리가 사부터 육까지는 계속 뭐만 하죠? 증가만 합니다. 따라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는 k가 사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자, 그럼 하, 한번 생각해 볼까요? k가 아, 아니 다시 a가 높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높아지면 높아지면 음, 낮아지면 생각해 봅시다. 낮아지면 안 되겠죠? 왜? k는 사부터 증가만 하니까요. 그쵸? 따라서 마찬가지로 k가 사일 때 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바로 a가 사일 때를 확인해 봅시다. a가 사일 때면 영, 삼분의 십육, 팔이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k가 마이너스 일, 삼, 사일 때 확인하고 마이너스 일은 항상 될 것입니다. 왜? 영이 기준이니까, 기준이니까요. 자, 이제 삼일 때를 확인해 보면 삼일 때는 삼부터 삼일 때는 삼부터 이분의 구까지, 사일 때는 이분의 십일까지니 자, 과연 누구 때문에 되지 못할까요? 바로 이분의 구가 삼분의 십육보다 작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주어진 구간은 여기밖에 없고 얘는 감소만 하니까 되지 않습니다. 자, A가 더 커져도 삼부터 이십구까지는 구간이 어차피 변하지 않겠죠. 그래서 사보다 커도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쵸? 다 따라서 모두 A가 양수일 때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럼 이제 음수일 때를 확인해 볼게요. 일단 당연히 마이너스 삼을 기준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 영. 자, 이때는 K가 어, 양수일 때는 확인이 불가능하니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 그리고 마이너스 사일 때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일은 아까 되는 거 확인했고 똑같이 되겠죠. 영이니까. 자, 마이너스 삼일 때 이번에 구간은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삼까지, 사는 마이너스 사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오까지 가능할 것입니다. 자, 일단 바로 안 보이는 게 보이죠? 사부터 마이너스 이분의 오까지는 감소만 합니다. 그쵸? 그래서 불가능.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이일 때와 어, 마이너스 사일 때를 보아야 하는데, 마이너스 이일 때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분의 팔, 영. 자, 이때는 특징이 마이너스 사가 여기 존재하고 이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팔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더 큽니다. 그래서 여기 존재하게 되므로 지금 함수가 증가하다 감소함으로 가능해 버립니다. 마이너스 사에서는 가능하고, 마이너스 삼도 당연 확인해 보면 어, 이분의 삼은 당연히 여기 있으므로 어, 얘가 이렇게 따라서 이분의 삼일 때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답은 K가 A가 이일 때가 되고, 마이너스 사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사일 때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영인데 얘는 왜 되지 못할까요? 그러면 바로 일단 우선 마이너스 K가 삼일 때는 모두 어, 요 구간에 존재하겠죠? 그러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그리고 K가 마이너스 사일 때는 모두 마찬가지로 모두 이 구간에 존재하겠죠. 그래서 얘도 불가능하고 그 이후도 불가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F'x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다시 사 엑스 사 에이엑스이고 에프 십은 삼백 플러스 팔십, a가 마이너스 이이기 때문에 따라서 답은 삼백팔십이 됩니다. 네, 정리를 해보면 어, a가 양수와 음수일 때를 기준으로 함수의 개형을 구분하였고 주어진 조건을 해석해서 즉 극값을 구간 사이에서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케이스들에서 극값을 가지는지 확인했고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이가 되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